저기 신흥반점 보이시나요? 중화요리 신흥반점. 여기는 자갈치 시장이에요. 자갈치 시장에 짜장면이 어떤 게 맛있나 여러분들 자갈치 시장 오시는 길에 한번 들러서 드시라고 제가 자갈치 시장 한 두 곳 정도 소개할까 싶어서 왔어요. 신흥반점 입구 모습입니다. 올라갑니다. 이거 레드카펫 맞죠? <laughs> 네, 입구 모습인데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자갈치 시장에 있는 짜장면집에 왔어요. 이름은 신흥반점. 신흥반점이 해운대도 있더니 남포동에도 있네요. 신흥반점. 신흥반점 짜장면 기다리는 동안에 짜장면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요? 네이버 검색해봤거든요. 짜장면의 유래. 짜장면이 100% 중국 그러니까 짜장면 음식은 아닌 것 같아요. 중국에서 유래를 했지만 인천에 들어오면서 면발이 굵은 국수에 춘장을 덮어서 비벼 먹는 그런 인천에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짜장면 나왔네요. 짠! 그래서 1950년도에 짜장면 가게가 처음 문을 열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 음식으로 짜장면, 중국에서는 자장면 이렇게 됐다고 하네요.
혼자세요? 어떻게 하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반 짬뽕 하세요?
여기가 2층인데요. 3층도 있더라고요. 장사 잘 되나 봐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춘희 스타일 짜장면 신흥반점. 좀 며칠째 매일 두 그릇씩 먹는데요. 질리지가 않네요. 맛있어요. 적당하게 단맛. 너무 단 거는 사실 받치거든요. 근데 적당하게 단맛. 자갈치 시장에서 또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자갈치 시장 근처에 있는 짜장면집 한번 더 가봐야겠어요. 짜장면을 좋아하면서 양파를 좋아하게 됐어요. 짜장면집에 가면 꼭 양파를 주시잖아요. 춘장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대요. 네. 1950년도에 짜장면집이 처음 생겼는데 그 집 이름이 공화춘이래요. 공화춘, 춘장, 춘희. 혹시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중국 사람 아닐까요? <laughs> 아버지가 중국 사람인지 아닌지는 누구에게 물어봐야 된다고요? 엄마한테 물어보면 돼요. 이제 엄마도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야기해 주실 때도 됐겠죠. 엄마한테 <laughs> 우리 아버지가 중국 사람인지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왜 제 이름이 춘자가 들어가고 제가 짜장면을 좋아하는지 엄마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한테 한번 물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저희 아버지가 누군지 알고 싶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맛있네요. 자갈치 오시는 길이 있으면 다른 음식들도 괜찮지만 신흥반점 한번 들러서 짜장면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달달한 단맛이 초콜릿 먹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피로와 스트레스를 확 날아가게 만드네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신흥반점 맛있네요. 스트레스 확 날리고 가는 기분이에요. 달달한 맛. 감사합니다, 신흥반점. 자갈치 시장에 왔어요. 같이 구경하실까요? 자갈치 고!
Let's go.